예. 참 많이 돌아왔어. 데스티니 드디어 만났어. 입안이 톡하고 터지고 머릿속이 텅 비는 걸 이제서야 알았어. 이거는 제가 거기서 했던 건데 딱 한 파트였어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뻐. 와. 뒤는 너, 그 위에 나는 너. 뒤는 너, 그 위에 나는 너.
천상의 목소리는 누구야? 밑에는 뛰는 너 이렇게 안 했어.
예, 제가 왔습니다. 네, 제가 왔고요.
웨이분 그 조금만 크게 얘기해 주세요. 귀가 하나도.
네, 제가 왔고요. 여러분 들리시죠? 예!
조금만 빨리 해주세요.
약속할 때, 약속할 때 다들 지켜준 약속 정말 고맙고요. 그리고 지금 이렇게 무더운 날 저희가 무대를 더 시원하게 만들겠습니다. 더 신나고 어, 에어컨이 필요 없을 정도로 화끈하게, 아, 화끈하면 안 되는구나. 더 시원하게, 더 시원하게 만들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고마워요.